안녕하세요, 카운트입니다.
오랜만에 리뷰 영상을 올리는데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조텍 RTX3060 Ti 트윈 엣지 OC 일명 넙치입니다. 그래픽 카드는 조텍에서 빌려주셨습니다. 박스는 스티커로 봉인되어 있고요. 안내 제품은 봉인실로 봉인되어 있지 않습니다. 측면 로고에 화이트 LED가 적용되어 있고 backplate는 메탈 die-cast로 되어 있습니다. cooling fan은 90mm 2개가 장착되어 있는데 AMP 이상부터 있던 Freeze Zero Fan 기능을 트윈 엣지에도 넣어주었습니다. 그래서 팬은 60도 정도부터 작동한다고 하네요. 전원은 8핀 1개로 되어 있고 디스플레이 포트는 DP 3개, HDMI 1개, 총 4개이며 두께는 38.2mm로 미니 타워에도 여유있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파이어스트라이크로 점수와 온도 그리고 boost clock이 잘 터지는지 확인해보고 OCCT로 과부하 테스트까지 해보겠습니다. PBO 설정이 auto로 되어 있어서 enable로 재측정했습니다. 파이어스트라이크 결과 그래픽 점수는 29,423점, 최대 온도는 71도, boost clock은 2025까지 터졌습니다. OCCT 테스트에서도 boost clock이 보증 clock 이상으로 잘 터졌고 최대 온도는 파스와 같은 71도를 방어했습니다. 사실 30 시리즈에서 조텍의 평가가 그리 좋지는 못한데요. 60ti는 직접 만져보니까 boost clock도 잘 터지고 온도도 좋고 소음도 적고 가격도 착하고 디자인도 생각보다 깔끔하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물건만 구할 수 있다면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컴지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